안녕하세요. 생콩 이야기입니다. 영덕 시골 마을에 정원을 너무 이쁘게 해놓은 집이 있어서 여기 사시는 분 어르신한테 양해를 구하고 아담한 시골집 정원 풍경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이쁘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 요 집 마당 앞에 정원입니다. 정원인데 여기가 꽤 꼴짝이거든요. 영덕에서, 영덕 읍내에서 거의 1시간 가까이 들어온 꼴짝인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이 집 주인분께서 얼마나 이쁘게 단장을 해놨는지. 시골에 살면서 이렇게 단장을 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 시골에서 너무 이쁘게 이렇게 꾸며놨길래 양해를 구하고 제가 촬영을 합니다. 여러분, 요 앞에 게 저는 도대체 저게 무슨 과일일까? 차 타고 지나가면서 신기하게 생각하고 지나갔다가 오는 길에 이제 내려서 자세히 보니까 모과나무입니다. 모과나무를 이렇게 <laughs> 이쁘게 해놓은 거는 제가 처음 보는 거라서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 정원을 찍으러 이 골목에 들어오다 보니까 옛날에 우리가 살던 그런 시골길, 시골집 뒤에 대나무 밭이 있습니다. 대나무 밭이 집을 싹 에워싸고 있고 너무나 전통적인 시골집인데, 이 옛날에 어릴 때 엄마랑 아이들이랑 옛날 이 시골집에서 살던 추억이 돋는 그런 시골집입니다. 사람은 안 사는데, 이야, 모가 떨어진가 봐라. 와, 여기는, 이야, 이 모과가, 와, 모과가 엄청 떨어졌네. 이 향 좋은 모과나무가 아직 꽤 달려 있네요. 아, 시골집 찍다가, 와, 정말 정겨운 지금. 진짜 옛날에 우리 살던 우리 집이랑 하긴 뭐 옛날 집은 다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문창살 <laughs> 옛 추억이 돋습니다. 또 옛날에는 이 콩 타작해 가지고 여기 못 안았네요. 여긴 디안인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는 세면화로 이렇게, 와, 대나무 온통 대나무 밭입니다. 대나무 굵은 거는 굴레. 가까이서 보는 이 모가 엄청 달렸습니다. 와, 과일 같은 풍성함, 햇살에 비친 모가 빛깔 한번 보십시오. 하, 어떻게 이만큼 많이 달릴 수가 있지? 청청이 3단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집 앞에는 이렇게 탁 소나무 멋지게 한 그루 심어놨네요. 이렇게 관리하기가 정말 참 손도 많이 가고 할 텐데 사장님 정성이 대단하십니다. 나무 한 그루 한 그루에 잡초 하나 없습니다. 풀 하나 없고 이렇게 꼭 잔디 다 심어 가지고. 아니, 여기 이게 웬 겁니까? 이게 왜 여기 있지? <laughs> 여기 잔디밭에서 공 치셨나 사장님이? 아, 소품으로 이렇게 사장님이, 아, 정말 꼼꼼하신 것 같습니다. 요거 분재해 놓은 거 한번 보십시오. 와, 이 보기는 쉬워 보이지만 이렇게 키워내기가 분재가 쉽지가 않은데, 요 길도 이렇게 내놨네요. 이렇게. 이게 국화인 것 같은데 향을 한번 맡아볼까?
국화는 국화인데 은은한 향이 진하진 않은데, 아까 들국화처럼 진하진 않은데 향이 은은한 향이 나네요. 햇살에 비친 국화, 노란색 국화 눈부십니다. 정말 아기자기하게. 요거는 물레방아를 만들어 놓으셨네. 바위까지. 사장님, 이렇게 꾸미시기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셨겠는데요. 우리 구경하는 사람은 그냥 여사로 구경하지만 이 얼마나 고생하셨겠습니까? 손도 많이 갖고. 와.
내 손수로 산에다가 이제 나무 캐다가 손수로,
예. 아, 사장, 이거 소나무를 캐가 오신 거예요?
예, 캐가지고 내 손수로
이렇게 이쁜 소나무가 있었나요?
갖고 가 내가 따듬고.
아, 다 손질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졌네, 그죠?
예, 예, 갖고 와가지고 모양은 어느 정도 잡혀 있는 걸 갖다가 내가 손으로 이제 만들었죠.
예. 아, 예, 돌도 보니까 얼마나 요렇게 사장님께서 꼼꼼하신지 <laughs> 안 봐도 다 알겠습니다.
이 돌도 다 자연석이고.
집도 일반적인 시골집이기는 한데 어떻게 요렇게 이쁘게 지금 여기 걸린 거 매주인가요?
이 매주요.
이 시골에 CCTV까지 다 놓으셨네요. <laughs> 와, 처마 밑에 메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와, 지붕도 그렇고 집 뒤로 제가 쭉 한번 둘러봤는데 너무 꼼꼼하게 자집을 다 이렇게 관리를, 정말 멋있는 아버지이십니다.
아, 예.
마루를 요렇게 또 관리를 잘 해놓으니까 정말 이쁘네요. 담장까지. 오! <laughs> 여기 안 들어봤으면 이건 못 봤을까, 이거. 와, 꽃감. 또 자제분들 또 손자 손녀 오면은 꽃감 맛있게 주려고 요렇게 와 이쁘게 해놨네요. 이렇게 해놨는데, 와, 집 관리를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놓은 집이 잘 없는데, 이건 시골집이 아니고 이 정도 관리를 하시려면 와, 종땡땡땡 정겹죠. 신식으로 다 벽 처리를 다 해 놓으셨네.
김장 담으시는가 보죠?
예.
아, 요즘 한참 김장 담을 때니까 얼굴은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아, 이거 얼굴 나와도 괜찮습니다.
아, 사장님 워낙 잘생기셔 가지고.
아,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요?
예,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어디에 사시는 분이신지.
아, 경상북도 영덕군 창수면 오철 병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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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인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김장 담은 거 한번 구경해 보시겠습니까?
<laughs>
네.
와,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옛날에 엄마가 김장 담던 그런, 오, 무시김치.
예, 뭐 잡사보소.
와, 아, 그래, 마담 볼 수 있습니까?
네네. 예.
김장김치 얻어 먹어 보겠습니다. 야, 간간한 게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예.
여기다 사진 찍.
아이, 괜찮아.
아, 사모님, 예, 한번 찍어 드릴게요.
<laughs> 아이, 괜찮아요. 아이, 오늘 뭐 김장한다고 이거 뭐 아이고만.
또 너무 잘생기셨지만 우리 사모님께서도 정말 미인이십니다.
아니요. 아니, 찍지 마세요.
예. <laughs>
<laughs> 이거 하나 더 잡사보세요.
예. 아, 친구도 한 입 주면 좋은데.
여 오시는 거죠?
재파라! 김치 맛 한번 봐봐라. 끝내준다. 아, 저는 대구에서 왔습니다.
네.
빨리 뛰라. <laughs> 김장김치인데 정말 맛있다. 어? 이 김치 진짜 맛 한번 봐봐라.
예, 잘 넣어서.
짭짜리하이 정말 맛있다. 와, 시내에서는 이런 맛을 사실 시골에서 일 안 하면,
뭐 시내 더 맛있게 하지 뭐요.
와,
자, 하나 한번
시골에 오니까 시골의 인심도 느끼고. 어르신 고맙습니다. 잘 먹고. 아니, <laughs> 예?
드릴까요?
아니, 아닙니다.
아이,
기양, 아, 김치를요?
아니, 한 번씩 갖고 가세요.
예.
와, 아, 고생해가지고 이래 했는데,
아, 고생을.
이제 열 받아서 이제 저녁으로 여기 열 받으면 기자 삼아 이렇게.
아, 여름에, 예. 아, 이 돌을 일부러 깎은 건가요? 아니면, 와, 진짜 의자네.
아니면 자연석 그대로. 여름에 열 받으면 또 심어 이렇게.
예. 오, 멋있어. 이야, 정말 멋있네요. 와, 너무 좋은데요. 진짜 편안합니다, 의자.
멋있나 대파라.
네, 멋있습니다. 와, 어르신 진짜 잘 해놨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말이 쉽지.
손 하나하나 진짜 손 많이 가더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노래 끝에 있는 저 나무인데 그 산에서 비구름이 지나가면서 천둥하면서 벼락 맞은 나무입니다.
예. 아, 이 소나무가요?
이게. 저기서 와요.
아, 벼락 맞은 소나무?
벼락 맞.
이게 이 나무가 살아가 이래 나무가 올라가 이래 살다가 벼락을 치면서 전기가 통해서 이게 죽고 옆에서 새로 순이 나온 나무.
아, 그렇네. 다른 모양이 다르네요, 소나무가.
들렸잖아요. 나이는 굉장히 먹었어요.
와,
이 나무가요?
예.
와, 정말 귀한 걸 또 사연까지 있는 나무를 보니까 정말 귀한 거 오늘 보게 되네요. 아, 벼락 맞은 소나무인데 이렇게 살아서
와, 이건 진짜 귀한 놈이다, 그지?
예, 예.
이렇게 이쁘게 잘 사장님이 살려 놓으셨네.
요쪽에 뒤에 요 나무도
아, 이 나무는 뿌리가 좀 독특하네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예, 죽었다가 살아난 나무.
아, 그렇구나. 근데 실제로 이렇게 분재를 만들려고 하면은 이게 안 쉽거든요. 근데 자연적으로 이렇게 구해가지고 이렇게 살려낸 걸 보면 사장님 정성이 대단하십니다.
안 되죠.
아, 신기하다. 이거는 보고 보니까 이렇게 줄기에 따라 이렇게 살아남는 것도
이 벼락 맞아서 이게.
이 나무가 올라가 이 줄기가 있다가 벼락 맞으면서 전기가 통하면서 죽으면서 옆에 새로 이제 요, 저 뿌리째로 전부 다 그래요.
저게 이제 살아난 거네, 그죠?
아, 이 뿌리 자체가 그러네. 이 밑에가 그거.
전기가 오에서 땅으로 통하면서 나무 자체가 나무 줄기가 다 죽은
예. 아, 그랬구나.
와, 진짜 귀한 거 봤네.
이런 소나무들은 이거 큰 상태에서 가져오기가, 운반하기가 엄청 힘들었을 건데 작을 때 가져오신 거예요?
거예요. 조금 컸는데 가지 떠가지고 왔대요.
아, 그 어렵게 어렵게 가져오셨구나.
누가 이걸 새 나무를 1억이 팔을 거더라.
팔지에. 왜냐면 이 정원 큰 집 하니까.
근데 1억 이거 가져가면 얼마 받는 물어봤지만은 돈 있는 사장 만나면 돈의 액수를 안정하고 무조건 사가지고 간대요.
예. 그렇지. 예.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 사장님이 관리 이렇게 한다는 걸 살려내는 것 자체가, 원래 소나무가 높은 지역만 좀 다르고 흙만 달라도 다 죽거든요. 죽는데 이렇게 살려낸 게 뭐 1억 2억 부르는 게 값일 수도 있죠. 임자 만나면. 앞거는 <laughs> 모가입니다. <laughs> 모가.
1단, 2단. 주식도 상승할 때 1차 상승, 2차 상승, 3차 상승 보통 마무리 짓죠. 딱 사장님께서 1차, 2차, 3차를 딱 아시고 이렇게 만들어요.
예, 알아.
뒤에 주변 산들도 참 경치가 좋네요. 크지도 않고.
저기 사는 봉머리가 칠보산, 영덕군이나 최고 높은 산.
아, 저기 칠보산입니까?
이거 칠보산.
아, 칠보산 듣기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저거 칠보산 보여.
예, 칠보산은 또 영덕 명산으로 또 소문이 났는 거라서
그리고 이 돌은 옛날에
그때 이거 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걸 어디서 이렇게 개수를 많이 다 모으신 거네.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내가 이제 구입을 했고, 요거는 이제 약초 돌, 그 옛날에 육모초 이래 깎고 배 아플 때 육모초 지져가지고 하던 고기 이제
아, 예. 아,
예, 손으로.
예. 참 얼마나 고생해가지고.
이 돌도 옛날에 저 맷돌기라고 내가에 가니까 물에 떠내려 왔는데 이게 세월은 원래 흘렀다고 봐죠.
예. 아, 많이 달았네요.
따라가네.
오늘 좋은 걸 구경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자세한 설명도 해주시고, 오기 전까지는 사장님이.
<laughs> 아이고, 요 돌도 내가 내가에 저 물개 모양이 나죠. 이렇게 이거 내가 이거 물개 같잖아요.
아, 사장님 수석에도, 여기는 수석은 많겠더라고요. 계곡에 보니까.
지하철이 나와.
예. 부지런 떨면은 수석 이쁜 거 죽겠더라고. 이렇게 전시해 놓으니까 멋지네. 시골집 안 갔습니다.
저
별장 갔습니다. 와, 사장님 참 예사로운 인심이 아닙니다. 자, 오늘 영덕 시골마을에, 창수면 시골마을에서 좋은 어르신 만나서 설명도 잘 듣고 김장김치도 얻어먹고 또 김치도 포장을 해 주시네요. 시골 인심이 참 각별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은 요 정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